조용한 밤, 갑자기 귀에서 삐. 그건 당신 몸의 구조 신호입니다. 첫 번째 원인, 소음 노출. 이어폰, 공사장, 클럽. 청각세포는 계속된 폭격에 지칩니다. 결과는 꺼지지 않는 소음. 두 번째, 스트레스. 마음속 소음이 진짜 소리로 변할 수 있어요. 예민해진 신경이 없는 소리를 만들어냅니다. 삐는 뇌가 만든 환청일 수도 있죠. 세 번째, 혈압문제. 혈압이 높아도 낮아도 위험합니다. 귀로 가는 혈류가 흔들리면 귀는 경고음을 울리기 시작하죠. 네 번째, 약물부작용. 약 하나가 평생 귀 안에 소리를 심을 수도 있습니다. 일부 항생제, 이뇨제, 고용량 진통제. 청각세포를 서서히 무너뜨릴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턱관절과 목 디스크. 턱이 아픈데 귀가 울린다. 그건 연결된 신경이 보내는 신호입니다. 목과 귀는 생각보다 가까운 사이죠. 잠깐 들리는 삐는 괜찮습니다. 하지만 며칠째 계속된다면 그건 명백한 이상입니다. 조용한 방 단 1분만 귀에 집중해보세요. 아직도 소리가 들린다면 병원을 방문해야 할 때입니다. 이명을 방치하면 청력 저하, 불면증, 우울감, 작은 소리가 삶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. 귀 기울이면 들립니다. 당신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.